자, 이제 쭈꾸미를 잡아왔는데 얘네들을 이제 손질을 해야 돼요. 근데 손질을 딱히 안 할 거고 그냥 얼려만 둘 거예요. 왜냐면 손질을 너무 하면은 단맛이 빠져가지고 나중에 요리할 때 좀 맛이 날라간달까? 그래서 이제 요 봉지에다가 담아서 급냉을 시킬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추후에 요리를 할 건데 한번 담아 볼게요. 한 봉지 나오죠? 어우, 씨알이 커 역시. 자, 요거를 급냉을 시킬 거예요. 자, 요거를 블루베리 박스 위에 얹어놔서 다음에 찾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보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잡은 쭈꾸미를 해동시켜서 요리를 해볼 거예요. 메뉴는 쭈꾸미 볶음. 자, 이거를 지금 땡땡 얼어가지고 이거를 해동을 시켜야 되는데 물로 좀 하고 물을 뿌려가면서 해동을 시켜볼게요. 좀 담가 놓을게요. 어휴, 머리 알찬 거 봐요, 알찬 거 봐. 이제 알, 알쭈꾸미니까 이제 알차가지고 하얗죠, 알이. 아, 그리고 이 영상은 잡은 날짜는 이제 쭈꾸미 금어기가 아닌 날이에요. 요즘은 쭈꾸미 금어기라 이걸 잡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지금 잡는 건 좀 알이 안 차 있을 거예요. 지금 요거는 이제 봄철에 잡아서 얼려놓은 거라 해양법상 문제가 전혀 안 되니까요. 혹시 불편하신 분 있으면은 참고하세요. 자, 이 정도면 얼추 조리가 가능할 만큼 다 해동이 됐네요. 자, 이 쭈꾸미를 이제 다 어느 정도 녹였으니까 어, 이제 대가리와 몸통을 분리해 줄 거예요. 자, 이거 잘라 볼게요. 몸통은 여기, 대가리는 여기. 굵은 소금을 퍽퍽퍽퍽퍽퍽 퍽퍽퍽 퍽퍽퍽. 그래서 이제 물로 뭔가 느낌이 이제 미끈미끈거리는 게 없어졌어요. 그냥 맛있게 닦인 것 같아요. 자, 자, 이걸 또 다리를 또 잘라줘야 돼요. 내가 얼마나 크게 먹을지 얼마나 작게 먹을지 정해서 그냥 어, 다리 두 개, 두 개 정도로 자를게요. 재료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자, 요렇게. 그럼 우선 어, 카메라를 좀 크게 들게요. 재료, 재료 손질을 좀 해야 되니까. 우선 팬 하나, 참기름 살짝과 한 숟갈 정도 크게 불을 켜고 요렇게 썰어 볼게요. 마늘 쪼개고, 아, 애호박 그대로 그리고 당근은 지금 넣어주고 와사비를 넣어주고 살짝 설탕은 많을수록 맛있을 거예요. 매콤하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 정도 밭에서 따온 후추 이 정도 넣고 깻잎을 대기시켜주고 적당히 썰어서 대기시켜주고, 음, 여기서 마무리로 요거를 딱 넣어주고 불 켜고 끝! 여기다가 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 넣고 이제 이것이 완성. 자, 오늘 만든 쭈꾸미 볶음. 탱글탱글하죠? 요즘 요런 거 하던데. 내 손바닥이 맨날 쭈꾸미가 엄청 작아진다. <laughs> 음, 원래 이런 거는 소주 한잔 해줘야 되는데. 다 먹었습니다. <laughs> 뭐랄까, 음, 되게 맛있었어요. 음.
낚시도 하고 그물도 하고 뭐 그래서 열 명 해서 낚시하고 뭐, 뭐 먹고 자고 뭐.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해루질하고 쿡방을 처음 해봤는데 아우, 이게 영상 찍는 게 쉽지가 않네요. <laughs> 일단은 쭈꾸미 볶음은 내가 했지만 맛있었어요. 아마도 놀러와서 제가 해준 쭈꾸미 볶음 먹어본 사람은 알 거예요. 음, 맛있다는 것을. 사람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많이 해주고도 하니까 섬에 놀러 오면은 저를 일단 찾아보세요. 그리고 친해지는 계기가 되면은 친해져서 뭐 같이 밥도 먹고 요리도 하고 낚시도 하면서 뭐 요것도 한잔하고, 아직은 시간이 일러서 술은 안 했는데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참, 그리고 지금 채널 설립한 지 좀 안 됐는데 벌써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